안녕하세요. 저의 강의를 듣고 어떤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대상 혹은 그런 어, 대상으로만 존재했던, 보이지 않는 대상으로 존재했던 동물에 대해서, 네, 동물의 삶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동물과 인간이 어, 얼마나 밀접하게 관련이 있고 또 이게 어떻게 어, 인문학적 연구 주제가 될 수 있는지 어, 여러 가지 서사를 통해서 함께 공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인간과 비인간 동물 그리고 서사라는 대주제 아래 기획된 연속 강의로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어, 새로운 주체로 떠오른 비인간 주체들이 음, 왜 어, 인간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고 앞으로 또 인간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를 어, 영화와 소설 같은 여러 가지 서사를 통해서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비인간 동물이란 말에 익숙하신가요? 어, 인간이 아니라는 의미로 아닐 비자가 인간 앞에 붙은 것인데요. 어, 인간 중심주의, 즉 휴머니즘이라는 말이 아직도 좋은 가치로 통용되고 있는 요즘에 왜 비인간을 생각해야 될까요? 어, 그 이유는 세상, 어, 세상이 많이 변했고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이미 비인간 주체가 우리 일상생활을 파고들어서 우리 바로 옆에 비인간 주체들이 어, 이미 어, 주체이자 타, 타자로 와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이세돌을 이겨서 한국 사회에 큰 이슈를 몰고 온 어, 알파고가 있고요. 최근에는 교육계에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어, 지피티, 챗지피티, 그리고 어, 한국어 능력이 향상된 지피티 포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비인간 주체라고 생각을 잘 못하시는 동물도 비인간 주체로서 조명해야 할 어, 오늘날의 주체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이천 년대를 기점으로 어, 많이, 어, 세계가 많이 바뀌어서 비인간 주체들이 여러분의 일상생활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근대적 의미의 이성, 이성 중심적이고 합리적인 인간이라는 의미가 어, 지속적으로 해체되고 균열되고 있지요. 그 핵심에는 과학기술이 있습니다. 과학기술이 고도화됨에 따른 어, 두 철학사조가 있는데요. 트랜스휴머니즘과 포스트 대슈머니즘에 대해서 어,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랜스휴머니즘은 어, 말 그대로 앞에 트랜스가 붙어 있고요. 인간을 초월한다라는 뜻입니다. 우생학 이데올로기에 근간을 하고 있어서 인간의 나약한 신체라든지 어, 그런 것들을 어, 극복하려는 데 초점을 맞추는 그런 사조입니다. 다음으로 포스트 대시 휴머니즘은 이러한 어, 근대 중심의 휴머니즘에 대한 성찰을 하면서 트랜스휴머니즘에서 좀 비판적인 그런 포, 어, 비판적 성격의 후, 휴머니즘을 말합니다. 네, 그래서 정리하자면 트랜스휴머니즘의 시장 경제의 힘을 입어서 이천 년대 이후에 어, 크게 확산되고 있는 어떤 사조라고 할 수 있고요. 어, 포스트 대시 휴머니즘은 이에 대해 비판적인 성격을 가지고 어, 휴머니즘을 성찰하는 그런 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영화를 가지고 설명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던필 감독의 겟 아웃이라는 영화를 보셨나요? 네, 이 영화 포스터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흑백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지요. 네, 이 영화에서 어, 주인공 크리스는 백인 여자친구의 초대를 받아서 그 여자친구의 집으로 가는데요. 어, 가는 길에 사슴을 치어 죽이기도 하고 그 도착한 어, 매우 친절한 가족들이 있는 그 백인의 집에서 어, 그 걸려있는 뭐 사슴, 박제된 사슴의 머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카메라에 많이 잡히고 막 그러지요. 그 지나치게 친절한 백인들은 사실은 이 흑인의 강인한 신체를 어, 강탈하려는 목적으로 친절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영화가 트랜스휴머니즘을 보여주는 이유는 어, 그런 과학기술의 힘으로 어떤 강한 신체성을 가진 어, 사회적 약자의 몸을 강탈할 수 있다라는 전제하에 이렇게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그래서 흑인의 강한 신체성과 백인의 어, 뇌, 정신을 대표하는 백인의 뇌를 결합할 수 있다는 전제로 만들어진 영화이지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 흑인은 정신을 결여, 결여한 존재이고 백인은 나약한 신체의 소유자입니다. 이렇게 이분법적인 구도로 정신 대 신체, 그리고 문명 대 비문명의 구도로 되어 있는 영화이죠. 영화에 자주 나오는 게 이제 헌팅 트로피, 아까 말씀드린 사슴인데요. 사실 그 사슴은 블랙벅이라고 해서 어, 흑인을 상징하는 어떤 어, 그런 동물입니다. 그 동물이 어, 희생되는 것, 그리고 어, 사냥의 트로피로 그 백인의 집에 걸려 있는 것들이 이 흑인이 희생될 것이고 뭐 그런 어, 네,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도 어, 흑인이라는 사회적 소수자였던 예전에 식민주의적인 그 이데올로기와 함께 비인간 동물의 이야기가 함께 어, 숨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취약성이라는 것은 제거의 대상이 되고 사회적 약자의 신체는 강탈해도 되는 대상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러한 어, 사고방식의 문제점은 우열의 이분법이 계속 작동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트랜스휴머니즘에서 좋아하는 강인한 신체, 그리고 싫어하는 어, 취약성, 나약한 신체와 정신, 이런 것들이 어, 근대 이데올로기를 계속 강화하게 되면 어, 사, 사람을 자꾸만 이분법적으로 보면서 어, 사회적 약자는 어, 자꾸만 이렇게 어, 사회적으로 취약하고 어, 약탈돼도 도, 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실 오늘날 어, 이런 인종주의나 식민주의가 어, 예전과 같이 어, 드러내놓고 어, 지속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형태가 좀 많이 달라졌지만 이 영화에서 말하는 것처럼 오늘날 지속되는 미묘한 인종주의라든지 더 폭넓게는 어, 종차별주의라든지 이런 것들을 시사하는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생각을 못 하시는 부분이요. 음, 비인간 동물이 비인간 주체라는 점인데요. 어, 사실 동물이라고 하면 여러분이 너무 친근하기 때문에 비인간 주체라고 생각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포스트휴머니즘 연구에서도 굉장히 많이 누락되어 있는, 있는 주체가 바로 동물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오늘 강의를 듣고 나시면 여러분이 동물이 아, 왜 비인간 주체고 어, 왜 이 과학기술주의 시대에 우리가 사유해야 되는 대상인지를 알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네, 먼저 동물은 생명공학이 탄생시킨 포스트휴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한국에서도 이천 년대 이후로 생명공학 분야, 분야가 굉장히 주목을 받았는데요. 어, 천구백구십육 년에 영국에서 복제양 돌리가 체세포 복제로 태어나고 한국에서도 구십구 년에 황, 황우석 박사가 어, 복제소 영롱이를 탄생시켜서 그런 게 이슈가 된 적이 있었지요. 그리고 이천오 년에는 한국에서 세계 최초로 복제견 스누, 스너피를 체세포 복제로 탄생시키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동물들은 인공장기라든지 인공장기를 기증한다든지 난치병 치료를 위해서 만들어진 동물들이지요. 네, 이런 신기술이 적용된 동물들의 이야기는 여러분이 아직 좀 익숙하지가 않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영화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보자면 완전 에스에프 서사 같은 이렇게 일, 이런 일들이 이천 년대 이후로 아주 많이, 어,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에스에프 서사로서의 네버 렛미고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장기 기증을 목적으로 태어나고 삶을 살아가는 복제 인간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들이, 어, 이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나를 보내지 마라는, 어, 소설, 원작 소설이 있죠. 원작 소설은, 어, 일본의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작가, 어, 가즈오 이시구로의 나를 보내지 마라는 소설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보면, 보면서 저는 동물을 생각했는데요. 어, 사실 이제 복제 인간을 만드는 건 기술적으로 윤리적으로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만들어지진 않았지만 이 복제 인간의 이야기를 보면서 장기 기증을 목적으로 태어나는 생명이라는 측면에서 동물의 현실과 완전히 겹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많이 좋아하는 동물이지만 이런 또 스토리가 동물에게 이런 서사들이 있다라는 것을 아시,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동물을, 또 다른 동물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살아있는 생명체로서 세계 최초로 하버드 대학교가 어, 특허를 받은 어, 생명체인 상품이자 실험 동물인 앙코마우스 티엠이라는 어, 실험 쥐가 있습니다. 이 쥐는 어, 인간의 암, 암 유발 유전자인 oncogene을 이식시켜서 어, 탄생시킨 쥐입니다. 이 쥐는 어, 유방암에 걸린 여성의 치료를 목적으로 이제 개발되고, 어, 개발되고 태어, 태어나는 그런 동물이죠. 그래서 실험실에서 태어난 동물인데요. 도나 해러웨이라는 어, 생물학자이자 유명한 포스트 휴머니즘 학자는 이 앙코마우스 티엠을 가리켜서 여성과 특히 유방암에 걸린 여성과 자매라고 명명하기도 했습니다. 자매라고 명명한 이유는 여러분이 다 추측을 하실 수가 있겠지요. 쥐인데 이제 인간의 유전자 그리고 암 유전자를 가지고 있고 일부러 이렇게 유가, 유방암에 걸리도록 유도되는 어, 그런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나서 암에 걸려서 어, 인간의 치료를 위해서 또 실험 목적으로 쓰이고 이런 거, 희생을 하기 때문에 자매라고 명명을 한 것인데요. 동물의 의지랑 상관은 없지만 여하튼 해러웨이가 동물을 좀 더 이렇게 좀 서사를 부여하기 위해서 이런 명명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기술 개발에 의해서 인간, 인간화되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인간화되는 동물은 인간과 동물 간의 경계가 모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책의 표지를 보, 보, 어, 보면 그러니까 쥐가 앉아 있는데요. 이게 사람의 다리를 가지고 있고 또 사람의 가슴이 유방이 발달해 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상상되어서 이렇게 어, 책 표지로 실려서 나오기도 했죠. 네, 이렇게 인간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동물 그리고 동물의 장기를 가지고 있는 인간은 사이보그로서 포스트휴먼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이제 비인간 동물이라는 용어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이면 동물이지 왜 비인간 동물이라고 하는 것일까? 라고 의문을 가질 수가 있으실 텐데요. 네, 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어, 서구의 동물 윤리 그리고 동물 철학자들이 음, 어떤 전략적으로 인간 동물, 비인간 동물 이렇게 짝을 지어서 용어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 이유는 근대 역사가 인간이 동물임을 부정하면서 만들어온 역사거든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겟아웃 같은 영화에서도 흑인은 동물, 백인은 인간, 요렇게 나는 흑인이 아니다, 나는 동물이 아니다 같은 맥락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전략적으로 동물 윤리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아, 우리는 동물이다, 인간도 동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인간 동물과 비인간 동물 이렇게 짝을 지어서 명명을 하는 것이지요. 인간도 동물임을 상기시키면서 인간과 동물의 공통점, 유대관계 등을 인식시키려는 의도입니다. 더 많은 것들을 볼 수 있게 하는 어떤 관점이 생성된다고 할 수가 있겠지요.
네, 즉 인류의 역사는 의존성, 취약성, 게으름, 나약함, 육체적 욕망 등등의 인간적 특성을, 인간도 모두 가지고 있는 특성을 전부 다 동물의 영역으로, 동물의 특성으로만 미뤄놓음으로써 어, 대다수의 인간을 동물화, 비인간화하는 어떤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억압적이고 착취적인 그런 메커니즘 아래에서 대다수의 인간과 모든 동물이 어, 어떤 소수자화되면서 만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어, 실제 어떤 인간이라는 건 어떤 개념일까요? 인간이란 건 어, 매우 그 범위가 매우 넓은데, 사실 여기서 이제 아, 게으르고 나태하고 뭐 저렇게 이렇게 자기 용, 유, 신체적 욕망을 통제하지 못하고 이런 것들은 인간이 아니야 이렇게 말을 하면 사실 어, 실제로 인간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어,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에서는 비인간 주체를 사유해야, 사유해야 하는 이유를 변화하는 시대상과 우리 이미 우리 곁에 도래해 있는 주체이자 타자인 비인간 존재들의 의미, 그 중에서도 동물이 중요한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날 동물은 많은 사람들에게 인간보다 더 친밀하고 사랑하는 가족이지만 또한 생명공학에 의해 만들어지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포스트휴먼 시대에 새롭게 생각해 보아야 할 타자로서 포스트휴먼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동물과 인간의 관계성에 대해서 다음 강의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대상은 동물이고 또 동물이 아닌가를 생각을 해보면 취약성, 의존성이라는 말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신앙심도 없고 경외심도 없으며 참을성도 없는 덜 떨어진 짐승. 짐승보다 못한 인간이라고 말을 할 때 그 인간은 어떤 인간일까요? 동물은 이제 삶의 주체이자 우리 옆에 타자로 이미 우리한테 와 있는데요. 민주주의 사회의 대중이 가족으로 여기는 애니멀 라이츠라고 하는 동물권 또한 한국 사회의 동물권 논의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 하는 것인데요.